네, 최근 세계 곳곳에서 또 지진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도네시아 암본섬과 스람섬 사이 해상에서 난 규모 6.5의 지진으로 섬 주민 20명이 사망했습니다. 터키 이스탄불에서도 지진이 나서 이슬람 사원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황예린 기자입니다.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19 위협에도 빈부격차 논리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검사와 방역에 있어 혜택을 누린다는 지적입니다. 김효석 PD입니다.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아프리카 일대에서 사막 메뚜기가 3천억 마리가량이 발생해 올해 수확기에 전례 없는 피해를 남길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3월 16일 이스라엘 3대 절기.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버지 용서하소서. 이 나라 이 백성을 하나님 모르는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세대. 아버지 부어주소서 회개의 영을. 하나님 믿는 자들이 애통하고 기도하도록. 회개하라 이 세대여, 주의 말씀 앞에 나오라. 궁극하라 이 나라여, 주의 긍휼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죄악을 눈물로 입으시는 주 앞에 속히 나오라. 세상의 명예 앞에 내뱉지 말고 목숨을 해할 자 두려워 말고 우리 영혼의 주인 되시는 주를 예배하라. 회개하라 이 나라여, 주의 말씀 앞에 나오라. 통곡하라 이 나라여, 주의 긍휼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죄악을 눈물로 홀이 참으시는 주 앞에 속히 나오라. 속히 나오라. 속히 나오라.